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시편 삼십 편 육 절부터 십이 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경을 보면요. 다윗은 지금, 어, 병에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육체적인 고통 가운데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절에 보면은, 아, 이 절과 일 절부터 오 절의 정황과 육 절부터 십이 절의 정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절에 보면은, 아, 아마도 이제 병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고 있었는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고쳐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육 절에 보면 좀 약간 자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아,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또, 아, 고쳐주신 정황을, 기도해가지고 고쳐주신 정황을 반영하는 것 같거든요. 아, 본문을 한번 살펴보죠. 음, 육 절에 <coughs> 네, <clears throat> 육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다윗이 아, 자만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는 어, 삶에서 그러니까 평안하고 평탄할 때는 다시 아, 내가 계획을 세웠고 내가 컨트롤할 수 있고 그러니까는 어, 하나님 없어도 된다는 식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명시적으로 입으로 하나님 필요 없어, 없어도 돼 이렇게 생각하진 않았겠죠. 아, 그러한 생각이 사실 오히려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찾는 방식으로 드러났을 겁니다. 그러니까 돌아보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았던 것, 이게 내 자만이 아, 드러난 거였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칠 절부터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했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든든하게 세우셨는데 이제 아, 주께서 주의 얼굴을 내게 가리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다시 내가 아프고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그동안 자만했더니 하나님께서 당신의 얼굴을 내 삶에서 가리시는군요. 그러면서 팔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를 합니다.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제가 교만해서 이 고통을 다시 겪는 거를 알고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아파가지고 죽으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습니까? 제가 잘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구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냐? 십 절에 보면요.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이렇게 제가 말을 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습니다. 내가 너무 슬펐는데 이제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셔서 나를 낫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춤을 추게 됐습니다.
그죠? 뭐 병상에서 눈물만 흘렸는데 다시 춤을 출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내가 너무 고통스럽고 어, 슬퍼서 또 회개하는 마음으로 베옷을 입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내 베옷을 벗기고 예쁜 옷으로, 기쁨이라는 옷으로 내게 띠를 띄우셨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자, 우리 말씀 적용을 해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자만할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 존재가 우리 자신이 아니라는 것을 종종 깨닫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세요. 그러면 이제 이게 하나님께서 야, 너 자만하니까 이제 혼 좀 나봐라 이런 거냐? 그렇지 않아요. 예. 자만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삶을 우리 힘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잠시 고난을 허용하시지만 또 그때라도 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한 대로 우리를 대하시는 것이 아니고 은혜로 계속해서 대해 주시니까요. 그러니까 자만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들이 삶을 살면서 아, 이게 내 삶이 내 맘대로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살다가 인생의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하나님께로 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은혜를 배워가잖아요. 그럼 우리 서서히 겸손해져요. 무슨 말이냐? 삶을 쭉 살다 보니까는 아, 내가 너무 이 자만해서 어, 고통이 찾아왔는데 그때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그래도 받아주시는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만 쌓이면 아, 내가 뭐 내 마음대로 살아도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시간이 계속 쌓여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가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잘 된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잘했기 때문에 잘 되는 게 아니구나. 오직 은혜 때문에 잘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는 내가 잘 된다고 해서 어, 교만해지지 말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라간다는 거죠. 스탠 켈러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구원을 체험한 직후라도 주님의 호의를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로 착각하고 얼마든지 이런 자만에 빠질 가능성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제 힘으로, 우리 힘으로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을 휘, 흔드셔서 확고한 기쁨이 넘치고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는 하늘나라의 삶을 갈망하게 하신다는 거죠. 자, 이걸 예수께서 어, 부르셨을 때, 예수께서 이 노래를 부르셨을 때 어떤 생각이셨을까요? 육 절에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이 자만은 예수님께는 없었던 거죠. 근데도 불구하고 칠 절에 여호와의 주의 은혜를 나, 나를, 은혜로 나를 산같이 곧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도다. 근심하였나이다. 이거는 예수님께서 경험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교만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셨기 때문에 근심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우리는 교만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은혜를 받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이 예수님이 교만하지 않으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버림받으시고 주의 얼굴을 보지 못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게 됐던 거죠. 그리고 결국 예수님 자신도요, 부활하심으로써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셨고 베옷을 벗기시고 성부 하나님의 은혜의 기쁨으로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분의 부활을 바라볼 때 우리의 고난도 언젠가는 분명히 그칠 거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은혜를 베푸실 것이라는 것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어, 우리는 자주 자만에 빠지죠. 자만을 경계하게 하시고 자만에 빠져있더라도 은혜를 갈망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은혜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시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 삶에 늘 소망이 있음을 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도록 우리를 인도해달라고 같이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겸손하신 주님, 당신을 바라보며 당신의 낮아지심을 바라보며 그리고 교만한 우리를 그래도 용서하시는 당신을 바라보며 우리도 당신 닮아 더 겸손해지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 겸손을 기뻐하는 삶, 주의 구원을 기뻐하는 삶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